이게 뭐 전개한 다음에 근의 공식에 대입해도 되긴 하는데 지금 상황은 완전 제곱으로 잘 묶여 있어서 일단은 상수항이 먼저 이항을 하고요. 그 다음에 4로 나눕니다. 4로 나누면 x 더하기 3의 제곱이 4분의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제곱이 지워지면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생길 건데 4는 어차피 2로 나가니까 이렇게 꺼내서 쓰겠습니다. 그럼 이제 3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3 이렇게 쓰면 끝나는 거야. 이제 통분을 하면 2분의로 통분하면 3이 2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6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와 같이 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 다음 2번. 자, 완전 제곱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상수항이 먼저 이항을 합니다. X 더하기 a의 제곱이 18. 그 다음 이제 3을 넘겨버리면 x 더하기 a의 제곱이 6이 되겠죠. 그럼 x 더하기 a는 제곱이 지워졌으니까 반대쪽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이렇게 생겨야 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인데 얘가 지금 이 답하고 같아야 하는 거야. 얘가 지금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가 돼야 되니까 a가 2고 b는 6이 되겠네. 그러면 우린 b 빼기 a를 구하고 있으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완전제곱식은 상수 한 꼴로 이렇게 고칠 거니까 일단 우선 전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전개하면 왼쪽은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x 3x 플러스 1이고 오른쪽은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라 일단 2차식은 0을 먼저 만들어 보죠. 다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은 0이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상수항만 이렇게 반대쪽으로 넘기는 거야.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여기 앞에 있는 x 앞에 있는 숫자의 반, 마이너스 1의 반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얘의 제곱을 양쪽에다 이렇게 더해주는 거야. 그러면 왼쪽은 x 빼기 2분의 1의 제곱이 되고 이쪽은 통분하면 4분의 10이니까 13이 되겠죠. 이제 요 모양이 됐죠. 요 부호 잘 보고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같아야 되니까 a가 2분의 1이고 b는 오른쪽에 나와 있는 4분의 13이 되겠습니다. B 빼기 a 4분의 13에서 2분의 1, 4분의 1을 뺄 거니까 4분의 11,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자, 모양을 고쳐가는 건데 이 순서대로 해서 A, B, C, D의 값을 다 구하래. 그러면 여기 중간 과정을 잠깐 써보면 x제곱 더하기 3분의 1 x인데 상수항을 이렇게 넘긴다고 그랬죠. 그럼 여기에 반, 3분의 1의 반은 분모에다 2를 곱해주면 돼. 이거를 제곱해서 36분의 1을 양쪽에 더해주는 거야.
36분의 1을 이렇게. 그래서 a는 36분의 1이 돼야 되고, 그러면 여기를 이제 묶으면 얘가 a니까 36분의 1, 얘를 정리하면 x 플러스 6분의 1의 제곱이 되고, 얘는 36분의 36이니까 37이 되겠죠. 그러면 b는 b가 6분의 1, c는 36분의 37. 그러니까 일단 5번이 아니네요. 여기까지 맞는 거 찾았으니까. 그 다음에 끝으로 이제 x 더하기 6분의 1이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니까 36이 6이고 37은 루트 안에 이렇게 있겠죠. 끝으로 이제 상수항의 6분의 1만 넘어가면 되니까 마이너스 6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분의 루트 37. 따라서 d가 마이너스 6분의 1이고 c가 6분의 루트 37이 돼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동시에 만족하는 x값은 공통근을 찾는 건데 일단 왼쪽에 있는 애를 인수분해를 먼저 해요. xx 3, 4 이렇게 곱하면 4x 곱하면 3x 플러스 1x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부호가 x 빼기 3하고 x 더하기 4하고. 따라서 인수분해한 결과가 3 또는 마이너스 4가 2차 방정식의 답이고, 오른쪽도 같은 방법으로 인수분해를 하면 x 빼기 3, x 빼기 5가 될 텐데 얘의 답은 x는 3 또는 5가 되겠죠. 그럼 공통근은 x는 3이 공통근이네. 이렇게 이 값이 여기를 만족한다고 했으니까 3을 밑에다 대입을 해요. 3을 대입하면 3의 제곱 9니까 곱하기 2 하면 18이고 3을 대입하면 3a 플러스 2 빼기 a가 0, 마이너스 4a가 마이너스 20이니까 a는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중근을 갖도록. 이게 앞에 3이 있어서 좀 문제가 되는데 그냥 뒤에가 분수가 되더라도 3으로 일단 나누고 시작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3분의 ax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인수분해를 하면 앞에가 x고 뒤에는 4인데 4가 2의 제곱인데 얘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써야 된다고. 그럼 이거랑 얘랑 같아야 되는데 전개를 하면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이 돼야 되니까 가운데 있는 3분의 a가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 거죠. 따라서 a의 입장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12. 그럼 a 값의 곱을 구할 거니까 10이랑 마이너스 10이랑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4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중근을 가지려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니까 이거는 빼기여서 여기 x 더하기 빼기 2의 제곱이 되지 않죠. 그럼 얘는 반대쪽으로 넘기면 니은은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9분의 1은 0이라 얘를 인수분해한 게 x 빼기 3분의 1의 제곱이죠. 완전 제곱식은 0이 되고 있네. 중근을 가지려면 왼쪽은 완전 제곱식, 오른쪽은 0이 돼야 돼. 그럼 디귿도 x 더하기 4의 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그럼 디귿도 중근. 다음 리을은 이제 넘어가면 9x제곱 플러스 6x 빼기 4니까 뒤에가 마이너스 4니까 이건 뭐 제곱 숫자가 아니죠. 음수니까. 그 다음 미음은 앞에는 2분의 1의 제곱이고 뒤에는 5분의 1의 제곱인데 곱한 거의 2배가 5분의 1x 맞죠? 그럼 얘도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네. 그래서 정답은 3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8번. 자, 일단 2차 방정식의 해를 찾고요. 인수분해하면 x-6, x 플러스 2인데 답이 6 또는 마이너스 2죠. 근데 큰 근이 6이 밑에 방정식의 답이래. 그럼 6을 대입합니다. 36이고 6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a 빼기 6이 0이니까 마이너스 6a가 마이너스 30이 되겠네. 따라서 a는 5가 정답. 해가 서로 같다는 말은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답이 x가 마이너스 4가 일단 정답이, 그러니까 x는 b 또는 마이너스 4가 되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4가 근이니까 마이너스 4를 여기다 대입을 합니다. 그럼 16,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4a 빼기 8은 0. 따라서 4a가 마이너스 8이니까 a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A가 마이너스면 여기가 플러스 2가 되고, 그러면 쟤를 인수분해하면 되니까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4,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4 말고 다른 근이 b가 되는 거야. 그럼 b는 2가 되겠네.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면 4 더하기 4라서 8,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해결을 해도 되고, 이 문제를 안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접근할 수도 있냐 하면, 지금 얘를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이걸 이렇게 써요. X제곱 일단 써보자. X제곱 마이너스 ax 빼기 8이랑 얘가 x 빼기 b x 더하기 4랑 같아야 된대. 그럼 상수항만 보면 여기가 곱하면 8 돼야 되니까 b가 2가 되겠죠. 그럼 b에다 2라고 쓰고 b가 2가 됐으니까 얘를 전개를 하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이 되니까 얘랑 a랑 같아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이와 같이 해결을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9번, 10번. 자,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해서는 얘를 일단 전개를 하면 2ax제곱 플러스 4x인데 오른쪽에 있는 6x제곱이랑 같아져서 얘가 지워지면 안 되잖아. 따라서 2a가 6이 되면 안 된다고. 따라서 a는 3이 아닙니다 라고 답을 써야 하겠습니다. 아, 이게 마이너스 2x군요. 그럼 요렇게, 그럼 a가 마이너스 3이 아닙니다 라고 답을 써야 되겠습니다. 1번이 정답. 자, 2차 방정식의 해가 요 범위 안에 있는 답 중에서 요 범위 안에 있는 답을 찾는 거야. 자연수 중에서. 부등식을 먼저 풀면 넘어가면 4x 빼기 2x고 오른쪽은 4 더하기 6이니까 2x가 10이 되겠죠. 따라서 x는 5보다 작다. 답 중에서 5 이하의 자연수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할 건데 인수분해하면 x 빼기 4, x 플러스 2는 0이라 답이 4 또는 마이너스가 둘 다 범위 안에 있긴 한데 자연수만 된다고 했으니까 x는 4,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1번 2차 방정식의 근이 주어졌으니까 x에다 3분의 1을 집어넣는 거예요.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3 곱하기 9분의 1이니까 앞에 3분의 1이 되겠죠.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3분의 4가 되고 더하기 a가 0이니까 일단 a 값은 해결이 됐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5 넘어가면 다음에 이제 b 값을 찾기 위해서 얘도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할 거야. 대입을 할 건데 제곱하면 4분의 25죠. 곱하기 2 할 거니까 2분의 25. 그 다음에 빼기 마이너스 2분의 5b. 빼기 3a를 할 건데 얘가 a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마이너스 3을 곱하면 5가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5b가 얘네들이 넘어가면 얘가 2분의 10이니까 2분의 30, 마이너스 2분의 30이 되겠죠. 그럼 b는 6이 되겠네. 이렇게. 우리는 6ab를 찾고 있습니다. 6 곱하기 a 곱하기 b. 그러면 얘가 약분되면 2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어디가 잘못됐죠? 아, 얘가 2분의 10이라 여기가 2분의 35네요. 2분의 35. 그래서 b가 7이 돼야 됩니다. b가 7. 그러면 약분하면 마이너스 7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지. 13번. 한 근이 a라고 했으니까 a를 집어넣을 수 있어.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은 0인데 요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a로 약 다 나누는 거야. 좌우를. 이렇게. 그럼 앞에는 a고 가운데 3이고 a분의 1이고 얘는 0 나누기 a니까 0이겠죠. 그러면 상수항만 이항을 합니다. 그럼 3이 정답.
자, 한 근이 a라고 주어졌으니까 a를 집어넣습니다. 그럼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은 0인데 이렇게 요런 문제가 나오면 두 개짜리를 하나짜리로 바꿨으면 돼. 그럼 a 플러스 1 여기에 있으니까 a 플러스 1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a제곱이 돼야 되겠죠. 그다음 오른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 a제곱 더하기 1이 이렇게 있으니까 a제곱 더하기 1만 남기고 나머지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a. 얘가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는 거야. 따라서 주어진 식은 앞쪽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분의 5a제곱이고 뒤쪽은 마이너스 a분의 3a가 되는 거야. 그럼 앞에는 마이너스 5고 뒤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2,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5번. 일단 전개를 해야 돼요. 전개해서 2차식은 0을 만들고 x제곱 마이너스 2x고 얘는 4x제곱 합차라 마이너스 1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렇게 쓰겠죠. 플러스 1은 0. 정리하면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인데 이렇게 이차항이 음수인 경우에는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고 정리하는 게 조금 편합니다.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를 하고 x1이고 2x를 만들니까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따라서 정답은 3분의 1 또는 마이너스 1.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